반갑습니다. 매일신사입니다. 어제 제가 사랑니 발치를 해서 오늘 기사가 많이 늦게 업데이트된 점 죄송합니다. 오늘의 기사 요약입니다. 미국 빅스텝으로 점점 의견이 모아지면서 여러 시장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빗장을 풀면서 외자 유치에 바람잡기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달부터 한국과 중국의 하늘길이 활짝 열리면서 주 백 회 이상 비행기가 오간다고 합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제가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예상은 천삼백이십 원에서 오십 원, 이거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언저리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금값입니다. 경기가 불안하거나 구일일 테러나 코로나처럼 위험성이 높아질 때마다 금값은 크게 점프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팔고 현금을 좀 들고 계신 분들은 달러도 들고 가시고 금도 같이 일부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함께 들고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입니다. 채권이 전반적으로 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죠? 왜? 왜 수익률이 떨어지고 있을까요? 음, 금리랑 채권이랑 반대로 가죠. 금이 오르면 채권은 떨어지고 채권이 오르면 금리, 금리, 금리는 떨어집니다. 어, 지금 금리가 빅스텝이 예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채권도 당연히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채권을 팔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됩니다. 코스피 지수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방향이 안 정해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 있습니다. 어, 금요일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많이 떨어졌죠? 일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로 거의 박스권 딱 가운데, 예, 딱 가운데라서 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더 예측하기가 어렵고, 어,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이천사백 요 지점을, 요 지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우리나라 코스피가 이천육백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엠지세대들이 주식을 한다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고 코인에 대한 제재가 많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에 새로운 자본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지표들을 봤을 때 하락이라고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방송을 보시는 주식 초보분들은 여전히 박스권 상단에서, 예, 상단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다시 빅스텝 밟나, 원화값 장중 천삼백 원이 뚫려, 연준 매파 삼월에 빅스텝, 긴축 종료 기대에 들떠있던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다. 예, 특히나 미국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국내에 있던 자금들이 미국으로, 미국으로 가게 되겠죠. 아메리카로. 예, 미국으로 많이 갑니다. 이 때문에 환율에 더욱 치명적인데요. 제가 환율이 내려가려면 뭐랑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동차나 반도체, 얘네들이 가격이 오르거나 아니면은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야지만 어, 제가 우리나라 환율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수출이 어마하게 늘어나지 않으면 우리나라 경제에 타격을 많이 입을 것이고 환율은 계속해서 오르고 주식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됩니다. 더 어두워진 경기 전망, 정부도 둔화 우려에서 둔화로 이제 바꿨죠. 우리나라도 이제는 <clears throat> 경기가 어두워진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자. 어, 올해 회사채 벌써 십사조나 발행을 했다. 다들 올해 경제 전망을 둔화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채권 시장이 과열이 많이 됐습니다. 뭐 에이에이 등급뿐만 아니라 에이 등급 채권에도 자금이 많이 몰려서 어, 이러다가 기업 실적이 악화다가, 악화돼서 기업이 줄도산하게 되면 채권들이 전부 다, 어, 부실채권이 되겠죠. 부실채권이 되기 때문에, 어, 주변에서 기업 채권 투자하라고 꼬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네, 멀리하세요. 빗장 푼 중국, 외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 바람잡기까지 하고 있다. 올해 육 퍼센트 성장에 자신 있다. 네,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하면서 위드, 위드 코로나로 정책을 바꿨죠. 예, 정책이 바뀌면서 성장을 해야 되는데 누구한테 발목이 잡혔죠? 미국이죠, 미국. 미국이 주요 생산물들을 자국에서 지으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중국은 생산국가인데 미국에서 생산된 물건만 받는다고 하니까 어, 중국에 있는 공장이 미국에 가서 공장을 지어서 팔아야 되죠. 네. 음, 미국에 가서 이거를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그런데 마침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중국 희토류 기술 수출 금지. 어, 네, 수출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을. 미국에 가서 공장을 지어야 되는데 중국이 못 가게 막고 있어요. 네. 미국에서 공장을 짓지 말라는 거죠. 덕분에 우리나라 공장이 가서 지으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한테는 고마운 일이에요. 음. 원래는 중국이 가만히 있어도 육 퍼센트씩, 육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도 이 퍼센트씩은 성장을 하던 나라였어요. 근데 미국 때문에 지금 생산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직접 외자 유치를 위해서 풍선을 타고 네, 외자 유치하러 가는 모습이죠. 다음 달 한국과 중국의 하늘길이 활짝 열렸다. 항공편 주 백 회로 증편했다. 네, 다음 달부터 한국과 중국의 하늘길이 열리면 어디가 수요가 늘어나죠? 수요. 이런 기사를 볼 때 수요와 공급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어, 여행주, 그 다음에 항공주, 면세점, 이런 데가 음, 수요가 늘어나겠죠. 지금 항공주가 네, 들어가기엔 딱 좋은데 아직 대한항공 마일리지 때문에 아직도 시끌시끌하죠. 네, 한진칼입니다. 한진칼도 에스엠처럼 지분 싸움을 했었죠. 지분 싸움. 네, 아마 요때쯤, 요때쯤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요때부터 시작을 해서 엄청 개미들 털어먹고 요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는, 어, 대한항공이 기업은행 자금을 통해서 아시아나 항공을 인수를 하면서 우리나라 초거대 항공기업으로 네, 올라섰는데 이제는 한진가 기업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정부 자금 때문에 공공기업이 되어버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 때문에 독과점 관련해서 아직 유럽이랑 미국, 일본, 네, 이런 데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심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변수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좀 덜 주목받고 있는 종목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공항입니다. 한국공항도 많이 올랐지만 네, 변수가 크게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꾸준히 N자를 그리고 올라가고 있죠. 네. 꾸준히 매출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한국공항을 들고 꾸준히 같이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한 가지 변수가 환율이 점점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죠. 네. 환율이 점점 상승하고 있다는 건데, 환율이 올라가면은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의 수요가 줄어듭니다. 네. 여행객 감소가 이루어지며, 어, 삼월부터는 여행업계가 다시 비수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을 이탈하게 되면 네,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똑똑한 에이아이에 지갑 맡길래 인공지능 펀드에 뭉칫돈이 들어갔다. 에이아이가 시장을 분석해서 직접 상품을 설계한다고 합니다. 음, 직접 상품을 샀다 팔았다 그런 걸 한다는 거죠. 네. 제가 이런 뉴스에 항상 함정이 있으니까, 함정이 있으니까 네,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삼 년간 수익률이에요. 삼 년간. 삼 년간 수익률입니다. 별로 많이 못 벌었죠. 에이아이가 직접 시장을 분석을 하는데, 상품을 설계를 하는데 돈을 많이 못 벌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은 벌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도 에이아이 펀드 중에서는 우리나라 펀드가 전 세계적으로 이 등을 하고 있다. 네, 꽤 많은 돈을 굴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괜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의 기사 요약입니다. 미국 빅스텝으로 인해서 어, 점점 의견이 모아지면서 시장 변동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금이나 채권, 환율, 네, 주식 등 모든 시장들이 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이 왜, 왜 외자 유치를 하는지, 네, 육 퍼센트나 성장을 할 거라고, 네, 바람을 잡기까지 하는지 이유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달부터 한국과 중국의 하늘길이 활짝 열렸다. 네, 이렇게 활짝 열렸을 때 수요가 늘어나는 기업들을 한번 보시라고, 수요, 수요가 늘어나는 기업을 한번 봐보세요. 네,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